제이머씨 카트만두에서 인사드리는 이재현입니다. 네팔팀이 전해드리는 칠월 마지막 주 위클리뉴스 지금 시작할게요. 제칠 기 청년예수 제자학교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목요일 카자흐스탄팀과 러시아팀이 무사히 귀국하였고 저희 네팔팀도 주일 새벽 귀국해 여러분과 함께 예배드릴 예정입니다. 이 땅과 단기 선교팀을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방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함께 중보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딱 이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나를 따르라는 주제로 전북 정읍의 새힘 수련원에서 팔월 십사일부터 이박 삼일간 진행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지난주부터 등록이 시작되었는데요. 목사님들을 통해 신청해 주시면 되며 회비는 삼만 원입니다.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수련회 준비 기도회를 통해 수련회에서 받을 은혜를 예비하는 귀한 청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한밭교회와 함께해 주실 분들을 찾습니다. 현재 결혼 장병들을 기도와 편지로 섬길 자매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선물과 포장을 발송할 때 섬겨줄 형제님들도 환영하니 나라를 지키는 든든한 군 장병들에게 작은 힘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제이머씨, 안녕하세요. 네팔 선교팀장을 맡고 있는 양재환입니다. 이번 단기 선교는 칠박 팔일의 일정 동안 네팔 땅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그 땅을 위해 예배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너무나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여러 가지 우상과 거짓의 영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네팔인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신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소망을 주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힌두교와 불교의 범람 속에서도 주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소수의 네팔 그리스도인들을 보며 제 신앙을 많이 돌아보았고 이분들이 계시기에 네팔 땅에 소망이 있다는 생각을 하며 기뻤습니다. 저희 하이 네팔팀은 이번 단기 선교를 계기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기도와 물질로서 네팔 선교에 동참하는 든든한 네팔 선교 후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회 청소봉사로 섬겨주실 분들은 게시판에 이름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수련회 첫날 연속 찬양 예배로 섬겨주실 분들은 이번 주부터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녹색도시운동 일환으로 폐휴대폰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연속 예배가 본당에서 백이십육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한 주간의 짧은 일정이었지만 이곳에서 분명히 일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온 세상에 가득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지금까지 카트만두에서 인 네팔!